앞에 차 조심하세요. 차 부딪히면 안 돼. 차가 없나. 누나 엉덩이 좀 쳐, 시안아? 뭐 하는 거야, 시안아? 누나, 시안이 처음 보는 이 간격에 지금 시안이가 춤을 춰주세요. 엉덩이 춤 말고 다른 춤 춰줘. 응? <laughs> 시안이 표정이 뭐하냐? 신세계 뭐 이게 뭐지? 어쩌? 뭐지 이게? 아.
아빠 한번 실룩실룩 해봐.
아빠 갔다 올게.
엄마, 아빠. 안녕.
이제 이거 정리할 거야, 은유야.
네.
은유 하나하나 빼봐.
하나 빼고.
일단 다 빼놔봐. 하나 밖으로 하나하나 차갑차고 싸. 응. 그 밤에 그 선글라스는 왜 끼고 있는 거야 도대체?
안녕. 안녕해요. 이거는 제가 만든 머리띠예요. 이거는 모자. 유니콘 머리띠야, 시안아. 부럽지? 넌 이거 커서 못 될 거야, 아마도.
아이고 시안아 코를 그렇게, 아이고 시안아 그렇게 코를 막 이렇게 놀랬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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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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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랬어.
누나, 나도 갖고 싶대.
알았어 괜찮아 놀랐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놀랬어. 아 코랑 눈을 그렇게 막 파면 안 돼. 후벼 파면. 그치? 일단 다 꺼내주세요. 일단 꺼내서 다 꺼내는 게 먼저예요.
오, 예뻐, 예뻐. 역시 내가 하니까 예뻐.
엄마 주세요. 아빠 숨겨봐. 손이 왜 이래?
아, 설거지 많이 한 것 같아.
설거지 뭐 하지도 않았는데 뭘 쓰고 있어.
옛날에
옛날에 왜 잘났어?
엄마 이것 봐.
또.
어? 우와 예쁘다. 예쁘다. 저 장난감 있어봐.
짱짱 예뻐.
조심하고 조심하고. 뜯어보세요.
안녕, 은유예요. 오늘 양남매 은유예요. 누나예요. 자, 그럼 찰흙놀이를 시작해볼게요. 오늘 찰흙은 짜란, 여기 있는 거를 합쳐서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조물조물. 자, 먼저 핫도그부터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시안이 똥 또 싸봐. 소리가 보글보글보글.
시연아,
너무
우리 방 탈출하는 거 너는 누구 편 들을 거야?
보글보글보글.
여기서 해.
다리 이렇게 올리고 더. 그래, 다리 딱 이렇게 올려. 자꾸 다리 모양 이대로.
엄마, 여기 길이 없어, 얘 때문에.
아, 여기서 해.
응.
응.
기다려, 시안이 보글보글.
엄마, 나랑 놀아야지.
은유야, 시안이 똥 싸서 똥만.
시안이 똥 쌌다고?
이리 와봐. 냄새 맡아봐.
아, 더러워.
아우, 더러워.
뭐 쥐도 싸는
<laughs>
아우.
맡아봐, 은유야. 은유가 무슨 냄새 나나요?
요플레 맛.
요플레 냄새 나지?
아, 이게 딸기 맛이에요.
오늘은 딸기 약간 시큼한 냄새인가?
맞아요.
결국 쌌네, 운동하더니.
아, 오늘 계속 내가 잡아줬어.
언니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8 빼기 9는 여기 맞은지 안 맞은지 해볼게요, 친구들.
해보세요.
그러면 다시 8이 맞는지 봐볼까? 그러면 8에서 9를 뺄 수 없으니까 10, 9, 49, 땡.
그럼 올바른 답을 써놔, 은유야. 여기다가. 은유가 원래 정답은 뭐지?
49였습니다.
근데 그냥 9만 쓰면 헷갈릴걸?
틀렸답니다.
49라고 또. 왜 모자를 쥐어뜯고 난리야?
모자 안 뺏겨줄게. 지가 자동으로 뺏기는가 봐. 제 집이. 그것도 안 나온 게 이제.
시안아. 시안아, 먹다 자면 안 돼. 먹다 자면 안 된다고. 아,
얼마나 익숙하게 이거 쬐깨한 게 그러면.
시안아. 딸꾹질 오래 하네. 어? 딸꾹질 오래. 시안아, 엄마. 오잉? 엄마 어딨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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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엄마 여기 있어? 아이고. 안녕. 까꿍. 까꿍. 에치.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시안아? 에치.
시원해?
어이구, 이제 목도 잘, 빳빳이 잘 쓰네, 우리 시안이. 그렇지? 응. 시안아, 누나가 소리 나는 쪽으로.
시원이 할 수 있어.
아니야, 도와주지 마. 아니야, 시안이 할 수 있어. 시안아, 소리 나는 쪽으로. 아니야, 소리를 내줘. 그렇지. 이렇게. 시안아. 시안아, 좀 자도 돼. 언니, 누나는 괜찮아? 어이구, 잠이 와. 아니야. 오! 오! 이야.
내가 아까
아, 거기도 들어갈 수 있어? 오, 여기 무섭네. <gasps> 어.
여기 들어갔어. 그래서 위로 갔어.
그래, 가봐봐. 위로 나와봐, 그래서. 어떤가? 아, 이런 거는, 은유야, 솔직히 너무 많이 샀다. 응? 쟤는 아니야.
열쇠.
응? 흔한 남매.
응, 쪽쪽이가 떨어졌네. 쪽쪽이가 떨어졌어.
이거 본다, 이거.
이거 볼 거야?
기린!
아이고, 이거에 뭐 묻었는지 잘 보고 입에.
기린! 시안이 기린!
우리 집이 뭐 완벽하지. 내가 또 이렇게 가서 또.